제가 운동선수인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심리적인 불안감이 있는 상황이 발생해서 뭐 예를 들면 뭐 긴급한 상황에서의 플레이를 할 때 뭐 심리적인 불안감을 통해서 뭐 내가 안 되겠다, 또 그 플레이가 안 됐을 때 오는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다 보니까 허그맘이라는 곳에 대해서 지인들에게 소개도 받고 인터넷도 찾아보니까 또 좋은 곳이라고 해서 제가 또 알아보고 해서 찾았게, 찾게 되었어요. 허그맘을 처음 찾아올 때는 뭐 알아보기도 좋은 곳이라는 거 알아보기도 했지만 좀 꺼림직한 부분은 있었어요. 왜냐면 사람들 시선도 좋지 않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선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부담감이 있었는데 와 보니까 좀 달랐던 건 사실이에요. 선생님들의 뭐 제가 심리적인 불안감을 통해서 어 느꼈 심리적인 불안감을 통해서 지금 느끼고 있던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, 스트레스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인해서 제 심리적인 안정감을 또 취해주고 스트레스도 좀 감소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 운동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다 보니까 운동도 할 수 있는 여건도 잘 되고 그로 인해서 뭐 제 능력이 좀 향상이 된 것 같아요. 뭐 좀 예전에 같은 경우는 좀 그런 부분에서 약했다, 약한 지적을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집중력이 좀 생기고 그런 부분에서 좀 좋아져서 뭐 이번 대회에서도 뭐 엠브이피라는 그런 좋은 성과도 가져올 수 있어서 허그맘인 곳을 좀 찾는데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하고 뭐 다리가 다쳐서 가는 병원처럼 지금은 편안하게 뭐 멘토링도 해주시고 좋은 멘토가 하나 저한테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마음의 쉼터라고 생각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. 허그맘이라는 곳은 일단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저한테, 제가 치료를 받으면서 정말 좋은 곳이라고 느꼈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어, 좀 시선을 좀 한 곳에만 보지 마시고 좀 넓게 보시면 한 번쯤 와서 치료를 받아보신다면 어, 뭐 치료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사람의 막 쉼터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그만큼 편안하게 좀 돌아갈 때 더 이득이 있는 그런 곳은 분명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도 많이 운동선수에 대해, 운, 뭐 일반인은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지 잘 모르지만 운동선수에 대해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쯤 와도 좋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